네, 오늘은 뭐 경기 침체를 이길 방어용 실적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낙폭이 좀 컸던 종목 중에서 기술주라든지 또는 바이오주라든지 또 반도체 종목들의 반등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판단할 때는 그냥 기술적 반등이다 이렇게 보고요. 어제 유럽에서 이제 ECB가 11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를 0.5% 빅 스텝 인상을 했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엉덩이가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는 유럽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럽의 지금 물가가 뭐 9% 정도 언저리에 와 있고요. 또 동유럽 국가들 경우는 20% 근처까지 오는 그런 모습 보이기 때문에 유럽 전체의 어떤 소위 인플레이션 관리 이게 문제가 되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이런 빅 스텝을 지금 했지만 이번에 또 금리 인상의 마지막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미국의 그 금리 인상 흐름과 함께 동조하면서 유럽도 금리 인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뭐 기사들을 봤더니 빅 스텝 이상의 금리 인상을 한 그 국가들의 숫자가 뭐 70 몇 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글로벌한 금리 인상, 또 그 금리 인상도 급격한 속도로 진행되는 흐름이 결국 나중에 결국은 경기 침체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물가를 잡으려면 실업률이 오르고 또 기업들의 여러 가지 뭐 매출이나 또는 그 이익이 급감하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전체적으로 줄어들어야만 물가가 잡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그 고려를 각국 정책 당국은 하지 않을 수밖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그 오늘 어제까지 좀 기술적 반등을 좀 보였던 증시입니다만은 또 이 단기적인 과열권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추격 매수를 하거나 이런 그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고요. 오히려 이제부터는 좀 조심스럽게 대응하는 그런 그 투자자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그걸 반영해서 오늘 지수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저는 경기 침체는 계속 앞으로 오게 될 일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수혜주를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 종목들 갖고 왔으면 참고하시고요. <clears throat> 보유 종목 리뷰 잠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SQ가 이제 오늘 지금 종가 기준으로 고가 돌파를 또 시도하고 있거든요. 아침에 아랫꼬리를 달고서 고점은 한 60% 정도 올랐었는데 종목 제가 보기에는 뭐 16,000원 이상까지는 일단 이번에 가게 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지수하고 조금 무관한 그런 성향도 좀 있고요. 하기 때문에 신약 개발 기술 수출 기대로 오르고 있는 이 종목은 앞으로도 좀 더 상승하면서 목표치 2차 목표치 때 터치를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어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종목이 이수화학이 있는데요. 뭐 이수화학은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제 테슬라의 주가가 한 10% 가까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런 흐름의 연장선상에서 오늘 뭐 아시아 우리 증시에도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일부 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대부분의 이제 전해질이나 양극재, 음극재 이런 쪽과 관련된 소위 2차 전지 소재 관련 종목들 상당한 시세를 많이 내서 고평가 영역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더 오를 수는 있다 보더라도 추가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기대 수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종목들을 뭐 배터리나 2차 전지 산업 쪽에서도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수화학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목표치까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제 이수화학은 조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조하고는 좀 다르죠. 경기 방어주라기보다는 조금은 이제 실적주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진짜로 경기 방어주 한번 또 갖고 왔습니다. 현재 가격이 35,250원이고요. 오늘 지금 여기를 슈팅이 나면서 전고점 돌파하고 있는데 아이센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아이센스라고 하는 종목은 이제 각종 진단기, 특히 이제 헬스케어 쪽에서 뭐 혈당이라든지 또는 뭐 맥박이라든지 이런 걸 측정하는 그런 그 기구들을 만드는 그런 업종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 아이센스는 이 보시면은 보면 이제 혈당 측정을 이제 주로 만드는데 혈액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하는 그런 회사인데요. 어쨌든 이 종목이 지금 특히 기대되는 것은 실적이 올해 또 전년에도 이제 실적이 2021년 현재도 2,200억 매출에 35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났는데 올해도 뭐 비슷한 모습이 나오는데 특히 올해는 실적 성장이 이제 두드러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 매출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확대되기 때문에 올해 매출이 확대된 이런 모습이 내년도 영업이익 증가로 나타나면서 올해는 대략 뭐 전년하고 비슷한 정도 수준이지만 내년에는 적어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대략 한 30% 이상의 성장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주가라는 것은 지금 벌써 하반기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 실적도 중요하지만 내년도 실적이 중요하고 올해 뭔가 좋은 이 사업이라든지 또 뭐 기술이라든지 제품이라든지 시장 개척의 결과가 내년도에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는 것이 하반기에 내년도 실적 호전주를 찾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 아이센스 소개를 드리고 내년도에는 이 종목 매출액이 대략 한 2,900억에 영업이익이 500억에 육박하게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내년 종목으로도 손색이 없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정도로 탄탄한 종목이니만큼 또 이 경기 안 좋지만은 이 종목은 헬스케어 섹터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헬스케어 섹터는 언급드린 바대로 경기가 나쁘다고 해서 이 약 안 먹을 수 있고 혈당 측정 안 할 수 없는 거잖아요. 혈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 경기 방어주로 갖고 왔다는 점 말씀드리고 준비한 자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준비한 자료는 바로 아이센스입니다. 미국에도 사실은 유나이티드 헬스라고 하는 대표적인 헬스케어 업체가 신고가 행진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이고 필수 소비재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5초 이내에 혈당을 측정한다. 수입 대체의 수출까지 성공한 바로 회사가 아이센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그 기술 개발했다고 해서 뭐 좋은 기술 개발한지는 시장이 결정하는 거거든요. 시장이 그 기술이 좋다면 당연히 그 기술에 의해서 개발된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고 또 그것이 기업의 매출에 연결이 될 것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아이센스가 실적을 아까 내고 있는 것을 보고 또 내년에 훨씬 더 좋은 실적, 30% 이상의 영업이익 성장을 보인다는 것은 방어주이면서도 성장하는 그 실적을 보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시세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 장은 아이센스 분기 매출 최대를 지난 1분기에 이미 달성을 했고 2분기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보통 올해는 이제 매출이 주로 늘어나고요. 내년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같이 늘어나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원래 이제 초기에 시장 진입을 해서 마켓을 넓히 미국 시장을 진출하든지 이렇게 또는 뭐 새로운 신규 시장을 진출할 때 초기에 마케팅비라든지 여러 가지 시장 침투 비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실적에서 이제 매출이 늘어나는 과정에 영업이익은 조금 천천히 늘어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시장에 어느 정도 침투가 완료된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 성장이 같이 이루어지니까 사실은 turnaround 국면에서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매출부터 뭐 늘어나면서 내년도에 매출과 영업이익 같이 늘어나는 그런 포인트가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바로 아이센스가 거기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면은 거시 불확실성이 여전하기 때문에 낙폭과대보다는 방어주 접근이 유리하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저는 이 부분에 동조를 합니다. 이 낙폭과대주 좋습니다. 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토막, 뭐 예를 들면 3분의 1 토막 났다가 바닥에서, 왜냐하면 basement effect라고 해서 100만 원 하던 게 이제 만약에 50% 빠지면 50만 원을 했다라고 치면 100만 원에서 따지면 한 50% 빠진 거지만은요. 올라올 때 보면 50만 원에서 한 20% 오르는 것은 6만 원 오르면 이제 20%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basement가 100만 원에서 기준에서 측정할 때 하고 50만 원에서 측정할 때가 다르기 때문에 순간적인 수익률 자체를 보면은 낙폭과대주가 유리해 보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앞으로도 경기 흐름이 심상치 않고 또 글로벌 금리 인상의 어떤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에서는 방어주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자리로 가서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clears throat> 우리 김동호 매니저님께서 말씀한 중간에 또 다른 측면 하나 봤는데 이 회사를 보니까 그 이제 대주주가 증여를 했더라고요.
네. 네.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를 했는 그 뉴스가 7월 8일자 <clears throat> 뉴스가 나왔는데 그럼 보면은 과거에 증여를 보통 할 때 말이죠.
네. 네네.
그 가격이 쌀 때 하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세금 적게 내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이 회사가 지금 증여를 최근 했어요.
네네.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이제 아들이 그 주식을 받았을 때 나중에 이제 크게 상승할 수 있다.
네네.
그런 게 모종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예.
아, 좋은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은 실적과 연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사실 이제 기업이라는 게 이렇게 제일 그 기업을 잘 아는 사람은 CEO, 소유자일 겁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회사가 실적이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 건지, 또 얼마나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또 주가는 또 얼마나 가게 될 건지는 사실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내용적으로는 CEO가 될 텐데, 이게 이제 증여를 했다라는 것은 보통은 이 옛날 오래된 회사들은 많이 올랐을 때는 증여나 뭐 상속을 안 해요.
네. <laughs>
그리고 저 밑에 내려놓고, 예를 들면 유진기업 같은 경우가 그런데 박살 내놓고 한 고점에서 한 4분의 1 토막 내놓고 거기서 한 1년이나 2년 기면서 이렇게 <laughs> 증여를 하거나 상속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 회사는 이제 업력이 그렇게 아주 오래된 회사는 아닙니다만은 지금 증여를 했다라는 것은 제가 판단할 때는 아, 이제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겠구나라는 그런 신호가 아닐까, 좋은 포인트 지적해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1차 목표치 36,000원, 2차 목표치 42,000원, 손절은 31,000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